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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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경이경입니다.
미리미리입니다.
예.
오랜만이죠?
아주 오랜만에 우리가 서울에서 다, 다시 한번 만났습니다.
So
그래서 오늘 어, 소주 한잔 하고 미리미리 집에 가가지고 코코넷 하고 오늘 재밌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
안녕.
왜 안 찍히는 미안합니다.
됐잖아. 아직 미숙한, 아직도 아직도 미숙한 유튜버 유경이.
잘 안 하기 때문에
일단 맥주가 먼저 나왔으니까.
한번 쏟아보겠습니다. 어?
아 잠깐만. <laughs> 먹으면 마스크 내려야 되잖아. 아 또 바로 바로 나오네 병만.
일억에서 일억 오천 사이.
아우 시원하구만. 이제 벗어야겠다.
거의 우리 한 달 일억 일억씩 버는 일억 클럽 한번 해보자.
먹을 거니까.
이, 이, 일억 클럽 한번 해보자.
시원하고 좋네요. 잘 찍히고 있는 것인가? 휴대폰이 정상적인 게 맞나?
근데 나 그냥 그때 오천 버는 그
저 빛이 어디에 된 건지.
저, 접힌 조명.
가로게이트로 산호도전을 했단 말이야.
와우. 자체 폴샷이었다.
근데
오져버려.
나도 해줘.
아, 주인공이에요.
아 진짜 화장 안 했다고 주인공 안 시켜주는 이런 매정한.
아, 그래도, 그래, 그래도 스노우 해가지고 조금이.
운동선수 어? 야, 손흥민은 씨발
그거 안 쓰면 아, 못,
안 쓸까요?
일주일에 하면서
못 써. 메뉴를 두 개 시켰기 때문에 자리를 좀 만들도록
우리
그러면 아,
하겠습니다.
욕심쟁이기 때문에 두 개를 시키고 시작하는 거야.
아버지가 손흥민한테 더 한다 해야지. 왜냐면 아들은 탈락했잖아.
아니야! 야, 그러고 딴 것도 더 시켜야 된다고. 막 메로구이 이런 거.
손흥민 근데 형이잖아요.
아, 나왔어요.
나왔어 너.
이거 한번 찍어볼까요?
연어씨 나왔어요. 연어 사시미 맛있겠죠.
연어씨가 먼저 나왔고요.
아, 먹어볼까요? 난 와삭스.
개 잘하는데?
좋네요.
봐봐, 영화야.
일단 연어는 먹, 먹어줘야지 원래가.
제시하고 회사만 잘해. 얘네가 실력하지. 옛날에 대비하면
일단 이러면 소주 한잔 해야지.
음.
나 잔, 아, 여기. 아, 눈이 잘 안 보이는 것 같아. 노안이 오는 것 같아.
떼거지로 나가지고 그냥 얼굴로만 승부했던 그냥
찌긴다니까.
아, 이제 슬슬 말 없어진다.
했다는 것 자체가 실력이지.
이제 편집 못한다. 존나 먹어가지고. <laughs>
그렇다. 그렇다. 여기까지.
너나 나랑 다 씨발 가서
아, 끝인가 보. 이제 술집 나오면 또 잠깐 한번 찍었다가 이제 몰라.
대한민국 사람 다 가서 진짜.
사진은 대충 나 이런 거 사고 싶어.
네, 돌아오면 술집 와가지고 사고 싶은 게 생기죠.
아니 근데 봐봐, 진짜 이런 거 있으면 집에서 뭐 해 먹을 때 해 먹을 맛 나잖아.
거기 매출도
네.
들어줄래 진심으로?
아, 돌아보고 있어요.
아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나가지 말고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해줄래?
아, 아니요. 아니요, 내가 사줄게요, 그러면. 집들이 선물로.
내가 그거 알아? 집에 가스버너도 있어.
아, 그 내가 사줄게요. 아, 따라 먹을 또 술 한잔 해보고 싶다는데 또 겨울인데 따뜻한 거 딱 먹기 좋겠네.
아, 물론 냄비 두 개 있고 프라이팬 세 개 있는데.
그렇지, 그건 다른 거거든. 이거 딱 필요한 거거든.
그리고 이 또 이 다르다 이가.
기분을 내야 되니까.
이거 있다 야. 근데 이거 안 쓸 거잖아.
네.
계속 됐다. 언제부터 우리가 그런 거 챙겨가지고. 그래.
맛있다.
근데 여기 이사가 김민기가
맛이 좋네 얘. 와.
먹어.
진짜. 근데 이자카야가 살 양이 적단 말이에요.
아, 조금 그런 경향이 있어요.
하나 정도는 더 시켜야지.
과연 그게 하나로 끝날까요?
두 개? 내가 아까 봤는데 그 소고기 타다키도 좀 땡기고 메로구이도 좀 땡기고 모찌리도도 좀 땡기고.
이따 가시죠. 가자.
<laughs> 뭐야, 여기서 삼십만 원 쓰면 되나요? 개flex.
이것이 서울의 물가입니다, 여러분.
아, 무섭네. 코리아 간다고요.
눈숨이
요래 짧은 게 요래 얘 귀엽네.
아니, 눈숨 무슨이 이래.
어, 정말 존나 내 취향 아닌데 웃어서 너무 자존심 상한다.
정말. 당신 이미 빠져있다.
아, 나 이런, 이런 개그 싫어하는데 너무, 너무 환하게 웃었네.
오랜만이라서요.
아, 여러분. <laughs>
여러분.
여러분, 이게 뭐가 맵습니까? 이게 뭐가 매운가요?
맵죠. 고추는 매운 거예요.
이거를, 이거, 이거를 먹은 것도 아니야. 이거 옆에 있는 부분을 먹어놓고 맵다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었어.
매워요, 이거.
그래서 나는 이 부분을 안 먹을 거고 <laughs> 확실하게 먹을 겁니다.
네? 네? 이것은 무엇?
나 이제 문제 있어? 이거 치팅이에요.
와,
나
네.
또 선생님 시켜야 돼.
선생님.
사장님, 네. 저희 소주 한 병 더 주세요.
열 시 반 되려나?
항상 주문할 때 목소리가 바뀝니다.
친절하게 해줘야 돼요, 항상.
감사합니다. 어제 소주병 집에 있던 거 서른 병 다 팔았어.
아, 서른 병이 나왔다는 점이 깜짝 놀랐잖아요.
예?
몇 명이서 마셨길래 한 여섯 명이라고 생각했어요.
여섯 명인데 서른 병은 그건 또 말이 되나 그게? 아, 스케일 봐라이.
열심히 드셨으니까 다짐도 하실 분이라서 아, 적게 드신 건 아닌 것 같은데.
둘이서 세 병밖에 안 마셨어. 아, 그래요?
남들이 이렇게 어, 쪽하게 안 먹었네라고 할 정도는 아니신 것 같아요. 근데 둘이서 보통 그런 말 할 때는 둘이서 한 병밖에 안 먹었어.
어. 아, 그렇구나.
그런 뉘앙스 느낌적인 느낌.
잘 몰랐어요. 세 병이면 자주 했으니까. 어, 잘 씻고 잘 잤는데도.
어, 짱짱하네요.
음, 맥주 한 캔 먹고 이제 소주 세 개.
네.
공룡손 같네. 알지?
그럴 수 있지.
한국어, 영어, 일본어, 셔머 할 수 있지. 중국어 해.
할 수 있지. 나 노래 부를 수 있지, 중국어.
그리스어 해. 야, 오 개 국어다.
어,
미쳤다. 찢었다.
더 늘릴 수 있잖아. 떼깨로 할 수 있고.
우딴따.
어, 어, 스탬프 할 수 있고.
스태프.
스파시바 할 수 있고.
야, 잠깐 몇 개? 아, 이 사람 언어 천재네.
원래
아, 지구본 찢었다.
내가 무시무시하다. 소름이 끼치네.
아, 씨발 너무 멋있어가지고 돈 받아야 되겠다.
아, 나도 내 자신이 무섭다, 정말.
아, 진짜 대단한 사람이다.
그럼 이것도 이제 출근 또 시킬 것 같으니까.
정말.
그렇다.
메로를 라면 못 찍었잖아, 생각해보니까.
음료 드릴게요.
아, 예. 아, 인생에 낙이 없어가지고 오늘 아주 즐겁네.
아니 뭐 아니 서울 술에 뭐 물 타는 거.
아, 잘 들어가? 아이고, 망했네.
서울 술은 술이 안 취하네. 아, 서울 놈들.
우리는 이제 미리미리 집에 와가지고 이 차 하고 또 술 또 낙낙히 먹고요. 아, 재밌게 놀다가 이제 이제 자야 돼요.
좀 먹고 이제 잘라고.
<laughs> 자야 돼요.
<laughs>
우리 이제 다음 때까지 또 기다려주세요. 우리 다음 만남을 기약해요. 그럼 안녕.
안녕.
<laughs>